놀라셨겠지만 당황하지 마시고 주인부터 제가 하는 얘기에 이를 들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네. 네. 지금 저에게 고객님의 주민등록 번호나 네. 그리고 통장들 번호를 알려주시면 제가 말씀하게 해드릴 것입니다. 뭘요? 고객님의 불안한 감정을 제가 해결해 <laughs> 드립니다. 어떻게? 요 어떻게 여러분? 응, 그래서, 네. 고, 고객님 많이 당황하신 것 같아요. 아, 당황하지 않았어요. 아, 당황은 안하셨구나 네. 중국 보이스 피싱 애들이 네. 그 고객님의 청장을 해기운했어요 보이스 피싱 그게 뭔데요? 보이스 피싱, 그, 고객님, 네. 당황하, 당황하시, 당황하셨어요? 아니, 당황 안 했어요. 네. 원래 사람이 당황하면 말이 좀 많아지거든요. 자니가 당황 안, 아, 안 했어요. <laughs> 아. 네. 아니요, 고객님, 알겠어요? 네? <laughs> 아닙니다, 고객님. 아니, 얘기를. 이... <laughs> 아... 네. 지금, 네, 제 책에서요, 네, 김철민 여의한 금융사기단 12명을 경고했습니다. 그런데요. 여보세요 네. <laughs> 무슨 말인지 알... 알겠습니까 네. <laughs> 네. 네? 어...계속 하세요 계속 하세요 네, 지금 뭐 주무시고 계십니까? 아니면 뭐 근무 중이세요? 자다 깼는데요 네 그러면 계속 자십시오 네 계속 하세요 아, 계속 아, 주무시라고요 현재 편이 주무셔야 죠저또 전화하죠 지금 하세요 <laughs> 아 주무시고 일어나면서 <이런> 한다니까요아 <laughs> 그러시는데 네, 죄송합니다 또자는 그렇게 가지고 <laughs> 아니 내거 통장 찾아낼 거 아니에요 계속 하시라고요 <laughs> 아니 그그 거짓말입니다 <laughs> 거짓말이요 난전화하지 마요 아저씨 말투 말투 뭐 아저씨는 뭐 아저씨는 한살 어린데네 내가 한살어린 어린데나 뭐뭐 <laughs> 나보다 한살 어리다고요 <laughs> 네그 85년생이에요 85년생 안 들겠네 85년 생 <웃음> <75년>. <웃음> 사실 원룸 사인데왜 이런 일을 해요? 네, 저보다 고수가 많으니까 네, 네, 앞으로 소심하시길 바라겠습니네 <laughs> 알겠습니다. 와... 네, 민주씨 목소리 때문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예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사다녀께 네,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예.